여러분 안녕하세요. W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수요일 저녁 고덕신도시 중심상업지구에서 직접 느낀 제 이야기인데요. 재료 소진이라 못 먹은 집과 그 옆에 우연히 들어간 낙곱새집, 그곳에서 만난 사장님의 한마디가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비오는 날 저녁 7시 매운 게 땡겨서 고덕의 매운 쪽갈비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재료 소진이라는 팻말이 붙어있더라고요. 사실 그 가게는 저희에게 상가 양도양수를 의뢰한 곳이라서 맛도 보고 분위기도 체크할 겸 일부러 갔던 건데 예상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장님께 직접 확인했더니 배달 주문이 많아서 진짜로 재료가 소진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비가 와서 배달이 좀 차서 저녁 장사를 일찍 마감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미 주차도 한 상태라 근처 가게들을 둘러보다가 낙곱새집을 발견했습니다. 가게 앞에서 배너를 통해서 메뉴를 보는데 고민을 하다가 안을 보니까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사장님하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냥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또 제가 F이기도 하고. 저 포함 딱 두 명이 손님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낙곱새 세트 34,000원짜리를 주문했습니다. 맛은 무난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소사벌의 개미집이라고 있었는데 그 가게보다는 살짝 아쉬웠지만 한 끼 식사로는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또 특이한 점이 있다면 처음에는 별로인 것 같은데 먹다 보면 맛있어져요. 신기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너무 조용했습니다. 음악도 없고 사람도 없고 사장님도 조용하고, 사실 나올 때는 제가 늘 묻는 요즘 장사 어떠세요? 라는 말도 이날은 좀 꺼내기가 망설여졌습니다. 괜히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궁금함을 또 못 참고 결국에는 여쭤봤습니다. 요즘 장사 어떠세요? 그런데 뜻밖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요즘 그냥 뭐 먹고 살만합니다. 속으로 생각했어요. 진짜일까? 한 시간 동안 우리밖에 없었고 배달도 한 건도 없었는데? 알고 보니 이 사장님 요식업계에서 잔뼈가 굵은 분이셨습니다. 이 브랜드의 가맹점 초기 멤버이기도 하셨고 업계 교육도 많이 들으시고 이 가게 말고도 동업으로 가게를 두 개나 더하는 사장님이셨습니다. 최근에도 신메뉴 아이템을 기획하던 중에 경기가 심상치 않아서 잠시 접어둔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의 알짜배기 노하우로 평일 저녁 한산해도 낮장사와 또 외부 수요로 어느 정도 밥벌이가 되는 구조로 만드셨더라고요. 특히 메뉴 구성 자체가 손이 많이 가지 않는 음식이라서 주방에 한 명, 홀에 한 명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으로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참고로 이 가게가 들어가 있는 이 상가는 고덕에서 입점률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고덕신도시가 초기 분양될 때 만들어진 집합상가로 병원, 학원, 음식점 등 다양하게 들어섰고 낮에는 엘리베이터를 탈 때 줄을 서야 할 정도로 붐빕니다. 사장님 말씀으론 예전 삼성 분위기 같진 않지만 낮장사와 지역 수요 덕분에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안타까웠던 건 바로 옆에 건물인 트라반트 푸르지오시티라는 생활형 숙박시설 800세대가 입주기간인데도 불구하고 200세대 정도만 등기를 치고 나머지 세대는 소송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점과 바로 앞쪽에 1000세대가 넘는 반도 오피스텔도 똑같이 입주가 미뤄지고 분쟁 중이라 수요층들이 제때 못 들어오는 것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빨리 이런 문제들이 해결돼서 수요층들이 더 두터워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으로 사장님과 식사 후에 대화를 나눴는데요. 제가 느낀 점은 다른 걸 새로 시작하기엔 두렵고 지금 하는 건 유지해야 하고 참 상황이 애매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요즘 자영업자분들의 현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덕도 다시 예전처럼 활기를 되찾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삼성 P4라인 가동이 시작되면 이 지역도 다시 숨통이 트이겠죠? 자영업자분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